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천이십오 년 설날이 성큼 다가왔습니다. 올해는 육 일간의 설 연휴가 주어지는데요. 통행료 면제, 여행경비 지원, 온누리 상품권 행사, 케이티엑스와 SRT 할인까지 다양한 혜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아볼까요? 일. 고속도로 통행료 면제. 설 연휴 동안 가장 반가운 소식이죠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칠일 월요일부터 일월 삼십일 목요일까지 전국 모든 고속도로 통행료가 전액 면제됩니다. 하이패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통과하시면 되고 일반 차로를 이용하는 분들은 통행권을 뽑은 후 진출 시 제출하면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연휴엔 마음 편히 고향 다녀오세요. 일. 케이티엑스 and SRT 할인. 설 연휴 기간 동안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할인 적용 기간은 설날 전후로 이십오 일간이며 특히 역귀성 고객을 위한 특별 할인 혜택이 준비되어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. 예매는 공식 웹사이트나 모바일 앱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일. 온누리 상품권 행사. 설 명절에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장보기죠. 전통시장을 더욱 활기차게 즐길 수 있도록 온누리 상품권 할인 행사가 진행됩니다. 평소보다 높은 할인율로 구매할 수 있으며 모바일과 지류 상품권 모두 적용되니 미리미리 준비하세요. 일. 여행경비 지원. 일부 지자체에서는 설 연휴 동안 지역 관광 활성화를 위해 여행경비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. 숙박비 지원, 지역 특산물 할인 등의 혜택이 포함되며 지자체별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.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설날을 맞아 준비된 다양한 혜택을 알아봤습니다. 고속도로 무료 이용부터 교통비 할인, 쇼핑 혜택까지 이번 설 연휴 알차고 스마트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